안녕하세요. 가스미남입니다. 음, 어제 장 마감 시황에서는 제가 야간장에, 야간장에는 어, 상승을 줘가지고 요 노란 선까지 여기까지 에, 반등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한 다섯 티 정도 모자랬죠. 다섯 티 정도 모자리고 일 포인트 정도 반등은 나왔습니다만은 다섯 티 정도 모자리고 다시 이렇게 밑으로 조정을 받는 형태입니다. 현재로서는 음, 이쪽 이런 이 박스 구간에 물량이 많습니다. 바로 뭐 이렇게 달려갈 가능성은 이렇게 없다고 말씀드렸죠. 그럴 가능성은 아주 힘들다. 물량 있는 다시 올라가는데도 내려올 때에 어, 적재된 그 물량을 어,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, 바로 상승은 좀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고, 그렇다면은, 어, 그렇다면은 역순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물량을 다시 소화하는 그런 다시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한데, 오늘이 에, 그 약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. 그렇죠? 어, 뭐 이걸 깨고 이런 조정은 나올 가능성이 없습니다. 이 부분. 그런데 오늘 아침장이 시작되면서 어, 이, 이런, 이런 그 지지 포인트가 어디서 만들어지는가 하면은 이 부분에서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부분. 하고 이백오십오 점 이공하고 어, 사공이 사이에서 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죠. 예측입니다. 이거는요. 아침장 전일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아침장에 지지 포인트를 만드는 것이니까 이 부분에서 만들었죠. 이백오십오 점 이공을 지지가 되는 형태라면은 아주 강한 지지 포인트인데, 강한 형태의 지지인데, 그럴 가능성이 아, 그럴 가능성이 조금은 적어 보인다. 왜냐면 비조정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추세 라인을 깨는 조정이 나옵니다. 어제, 어, 어, 어제까지는 이런 추세 라인을, 이 포인트를 계속 지지하면서 이렇게 타고 올라왔는데, 한 번은, 음, 물량을 다시 한번 털어주는 그런 게 나올 가능성이 있죠. 다시 말하면 음봉을 한번 만들어주면서 콜 외가를 한번 다시 한번 죽여버리는 그런 패턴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그렇다면은 크게 조정이 나온다면, 어, 일단 이백오십오 점 칠공칠오 요 자리죠. 요 자리까지 일단 가능성이. 어제는 뭐 전일까지 이 상승의 세력들이, 이 포인트의 세력들이 시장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태인데, <clears throat> 남아있는 상태에서 어떤 상승의 흐름을 이어주, 이은 그런 흐름, 어떤 흐름이고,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런데 오늘은 조금은 다를 가능성, 소지도 있다. 한번 전일에 생각보다 어떤 미결제약정 수량이 이백오십칠 이상에서 이렇게 물량이 많이 있죠. 콜 이백오십칠 포인트 이상에서 미결제 수량이 꾸준히 증가를 하더라고요. 그런 상태고, 물론 뭐 이백오십이 점 오 밑에 있는 쪽에도 많이 어떤 미결제 수량이 증가하는 풋 중에는, 풋 쪽에 이백오십오 점 뭐 이백오십오 이상 아래에는 증가폭이 크고, 이백오십오까지죠. 이백오십오 점 이공까지 미결제 수량이 좀 많이 늘어나는 구조였습니다. 양쪽으로 많이 늘어나는 구조로 봐서는 씻어주고 한번 심리적으로 이제 이선까지나 살짝 더 깬다면 몇 틱 더까지 이백오십사 점 오공까지나 이렇게 한번 깨주는, 이 추세 패턴을 한번 깨어주는, 이제 이렇게 추세 패턴을 한번 깨주는 패턴이 나올 가능성, 그렇게 배제할 수 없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패턴을 유지하고 있죠. 다시 하냐. 이런 국면 나오면 이 어제의 이런 국면에서 콜 샀던 어떤 세력들이 많이 틀려버리는 거죠. 양매도가 어제 많이 있었으니까 그럴 가능성을 열어둔다. 자, 일단은 그 박스 구간에서 이, 이 구간을 먼저 찍어버렸습니다. 그죠? 위로 찍어, 이리, 이까지 찍고 이렇게 조정 주면 좋은데, 그죠? 이러면 이, 이 자리를, 이 자리를 지지로 보면 되는데, 그죠? 이 자리를 지지로 보면 되는데, 요 자리 정도만 찍고, 그죠? 어, 어떤 밑에 조정으로 들어왔습니다. 양에서. 자, 그러면 좀 달리 봐야죠. 이런 박스권, 이, 이런 박스권이 있다면은 이, 이 박스권에서 중심값에서 이렇게 이렇게 놀다가 이걸 못하고 이걸 벗어나야 되는데 못 벗어나고 다시 밀려버렸으니까, 그죠? 그, 그러니까 주간장에서 이렇게 놀다가 다음 피 원 자리, 요 자리까지 갔다가 밀려버렸어요. 요 자리까지 보여서 지금 밀려버렸습니다. 그러면 이 중심선까지 와버릴 가능성이 있죠. 이 중심선, 진짜 이 중심선까지 와버릴 가능성이 있다. 그래 봤을 때 여기서 먼저 찍어버렸으니까 박스권에서는 여기가, 여기가 이 원 자리죠. 이 원 자리. 마이너스 이 원 자리가 이 자리인데, 그죠? 뭐 이까지 와버릴 가능성은 적어 보이는데, 그러면 어, 바닥 박스권의 하단 부분까지 이렇게 터치할 가능성을 열어둡니다. 일단은 뭐 아침장에 추세선, 추세 신호가 만들어지는지 일단 그것을 일단 보고, 어, 일단 판단해 보겠죠. 지금은 예측이 그렇게 나오고, 어, 심장 추세 신호가 만들어지는지 일단 백십 틱 차트로 다시 보고 판단하겠습니다. 음, 백십 틱 차트에서는 일단 뭐 신호 자체는 매도 신호인데, 매도 유지 중인데, 아침장에는 어, 저항받은 자리 또 저항받는다. 그죠? 신호가, 매도 신호가 유지 상태에서 저항받은 자리 저항받았다고 봤을 때 이백오십오 점 칠공팔공 자리를 일단 매도 자리로 봐야겠죠. 올라타버리면 뭐 아주 강하게 강한 장이고, 그죠? 강한, 강한 조정 국면이고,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는 현재는 매도로 봐야 되겠죠. 이백오십오 점 칠공팔공 자리를 저항받은 자리 저항받아가지고 시가를 이걸 깨는 흐름이 나온다면, 이백오십 점 삼공을 깨는 흐름에서 나온다면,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 추세선 만들어지겠죠. 일자 추세선이 만들어지고, 어, 다시 여기에서 잠시 머물 수도 있으나, 그죠? 이 저항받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는 거죠. 조정은 이백오십, 제가 얼마나 했죠? 어, 이백오십사 점 칠공 선자리죠. 이백오십사 점 칠공 선자리.
오십사 점 칠공선까지, 오선까지 일단 열어놔야 된다. 오선까지 열어놔야 된다. 그러면 이 중심선에서 대칭가 올렸는 만큼 다시 이렇게 상하파동을 올려준 만큼 이렇게 올랐는 만큼 다시 빼주는 이런 구간, 이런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여기에 조금 더 무게를 줍니다. 일단 아침장에서는 매도 view인데, 그죠? 이 view인데 이걸 깨는지 일 차 이걸 깨는지 봐야 되고, 그죠? 이걸 깨는지, 이 라인을 깨는지 봐야 되고, 깬다면 일단 여기까지 일어나야 된다. 중심선 가격에서 올리는 만큼 내려주는 그런 패턴. 그 이유는 일단 이, 이 부분에서 일단 지지가 돼줘야 됩니다. 어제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지지돼줘야 된다. 그러면 다시 또 이 놀다가 뭐 이렇게 에너지를 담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겠네요. 어차피 양매도 걸렸습니다. 어, 전일에 이, 이 박스 구간에서, 전일 박스 구간에서 양매도가 장대 걸려가지고 억지로 야간장에 이제 뭐 해정시 안 봤습니다만 상승과 함께 제가 어, 야간장에서 매수 포인트 이 분까지는 상승 줄 것이다 말씀드렸는데, 일단 매티, 목표, 목표치에서 매티 모델이 있습니다만 일단 상승 주고 빼버렸습니다. 빼버려가지고 일단, 음, 현재 익혀지는 것은 아직 양매도 국면이 많이 쓸리는 것은 한 번 더 콜 외가를 틀어버리는, 이렇게 틀어보는 이런 틀어는, 틀고 가는 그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오늘은, 오늘 또 한번, 어, 박스 구간을 하단을 침범하는, 전일 박스 구간 하단 부분을 침범하는 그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으로 익혀집니다. 아침장은 일단 매도로 봅니다. 감사합니다.